여러분은 원피스에서 가장 멋있는 해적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태양신 니카가 되어버린 루피? 밑바닥에서부터 사왕까지 올라간 킹갓 버기사마? 그것도 아니라면 진짜 해적다운 해적인 검은수염? 뭐 이 질문에 정답은 없겠습니다만 사람들이 밈처럼 가장 해적다운 해적은 이 사람이다 라고 말하는 해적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원피스에서 가장 저평가된 해적, 50척이나 된 해적선을 총지휘하는 해적 함대의 수령 돈 클리크란 해적을 재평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돈 클리크란 해적을 간단하게만 소개하자면 이스트블루에서 쌍디가 일하던 발라티에를 습격한 해적입니다. 정확하게 치자면 밥 얻어먹고는 은혜도 모르는 채로 지 밥 먹여준 사람들 배를 뺏으려고 한 비겁한 해적이죠. 하지만 하필 그 해상 레스토랑에 밀짚모자 루피가 있었고 루피가 대신해서 참교육해준 덕분에 발라티에를 점거하지 못하고 물러난 캐릭터입니다. 뭐 이렇게만 들으면 그냥 루피가 무찌른 흔한 비겁한 엑스트라 해적이라고 생각하실 거고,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돈클리크란 인물은 그냥 그저 그런 엑스트라로 생각하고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원피스가 시간이 지날수록 폐기라는 설정에 더해 막장 악마의 열매도 여러 개 등장을 했고 그 덕분에 캐릭터성이 무너진 애들도 생기고 겁나 묘하게 생긴 빌런들도 많아졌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그냥 평범하면서 비겁한 해적으로 등장을 했고 퇴장을 할 때도 비겁하고 평범한 해적으로 퇴장한 우리의 돈클리크님이야말로 진정한 해적이자 악당이시다 라는 재평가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원피스에서는 비능력자를 찾기가 어려울 정도로 개나 소나 악마의 열매 능력자들인데 이 돈클리크님은 비능력자임에도 불구하고 주인공인 루피와 비볐어서 더 재평가를 받고 계시는 중이죠. 그럼 이 돈클리크님이 재평가를 받으시는 여러 이유들을 차례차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우리 클리크님은 숲에서 임팩트가 거의 사왕급이십니다. 지금 사왕 중에 빅맘이랑 빅맘 해적단의 선원들의 생김새를 보면 얘네가 진짜 사왕이고 사왕 간부가 맞는 건가 하는 생각밖에 안 드는데 우리의 클리크님은 숲에서 하나로 사왕급의 포스를 풍기고 계시죠. 아마 빅맘이 클리크님처럼 생기셨었다면 케이크로 발작하며 밀짚모자 해적단을 쫓을 때 공포감이 아마 3배는 됐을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루피와는 다르게 지능이 어느 정도 있다는 겁니다. 일단 돈클리크님은 위대한 항로에 들어갔다가 실패하여 다시 이스트블루로 돌아왔는데 이때 클리크님께서는 자신들의 실패 이유가 정보가 부족해서 실패한 것이다 라고 정확한 판단을 내립니다. 비슷한 상황이라면 루피 같은 경우는 그냥 근성 탓을 할 건데 우리의 대제도 클리크님은 자신의 실패를 다시 돌아보고 그 실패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정확한 판단을 내린 것이죠. 그리고 이 실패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발라티에의 주인인 붉은 발의 제프의 항해일지를 얻고자 하는 명확한 목표의식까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클리크의 인생을 돌아봐도 이 인간이 대단한 지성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클리크 님님님님께서는 꽤나 강한 힘을 가지고 계셨지만 해적 생활을 하며 자신의 힘을 과신하지 않았고 상대방을 속이기 위해 해군의 깃발을 걸거나 항복하는 척 백기를 걸어서 상대의 방심을 유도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배가 없어지고 나서 발라티에를 뺏자고 할 때도 그냥 뺏는 것이 아니라 발라티에의 우스꽝스러운 외관을 지적하며 아무도 저런 배에 해적이 타고 있다고 생각을 안 할 것이다. 그러니까 저 배를 뺏게 되면 우린 더 적을 완벽하게 속일 수 있을 거다 라는 식으로 생각을 해냅니다. 아마 그 자리에 있던 그 누구도 생각 못했을 전술이었고 밀짚모자 해적단에서 꽤 지능이 좋은 나미도 이런 생각은 못했을 겁니다. 괜히 클리크님께서 50함대를 이끄신 제동님이 아니시란 거죠. 그 다음 클리크님을 재평가해야 할 세 번째 이유로는 준비성과 그 준비성을 제대로 활용한 루피와의 전투 때문입니다.
일단 우리의 클리크님께서는 폐기란 설정도 없고 뭔 할짝할짝 열매로 바다를 건너는 말도 안 되는 설정도 없으신 시절에 등장을 한 비능력자셨고, 그래서 그때 당시 사기라고 평가받던 악마의 열매 능력자를 상대하기엔 많이 무리가 있으셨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클리크님은 이런 어려운 전투도 예상을 하셨었는지 여러 준비를 하고 계신 상태였죠. 일단 고무고무 열매를 먹은 루피에게 그냥 탄환이 안 통하는 것 같자 뾰족한 철갑탄을 쏴서 루피에게 유효탄을 줬고, 그 철갑탄도 효과가 없을 때를 대비하여 대전창이라고 불리는 비장의 무기까지 가지고 계셨었습니다. 여기다가 혹시나 자신이 데미지를 입을 때를 대비하여 강철 갑옷에다가 철침망토라는 방어구도 가지고 계셨고, 다수의 상대를 상대하기 위해 독가스탄을 구비해놓은 다음 아군들은 휘말리지 말길 바라셔서 아군들에겐 방독면을 미리 지급해놓는 수위탄까지 가지고 계셨죠. 하지만 이런 무기들을 가지고도 루피에겐 결국 패배해버려서 재평가할 게 없지 않냐 라는 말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클리크님이 상대적으로 전투력이 딸림에도 이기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최선을 다했다는 거에 무게를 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클리크님은 철갑탄과 대전창을 이용하여 루피에게 엄청난 데미지를 줬고, 끝내 그물을 이용해서 루피를 바다에 빠뜨려가지고 거의 죽음 직전에까지 이르게 했었습니다. 이스트블루에서 루피를 이 정도로 몰아붙인 건 스모커와 갓 버기님을 제외하곤 클리크 님님님님이 유일하시죠. 그리고 승부 후 루피는 바다에 빠지고 기절을 했었는데, 그 기절한 동안 정신을 차려가지고 난동을 부린 것 등을 보면 루피와의 승부는 정말 종이 한 장 차이로 졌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으로 클리크님을 재평가해야 하는 네 번째 이유로는 그의 해적 함대 그 자체로 재평가를 해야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단 클리크님께서는 50대의 해적 함대를 거느리고 있었고 5,000명의 부하를 휘하에 두고 있었습니다. 애초에 원피스에서 5,000명이란 부하를 거느리고 있는 해적이 거의 없는데다가 그 정도의 부하를 거느리고 있는 해적도 신세계에 들어가서야 출현한 걸 보면, 원피스 초창기 이스트블루에서 5,000명의 부하를 거느리고 있는 걸 보면 클리크님의 통솔력은 이미 신세계급 해적이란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여기다가 워터세븐 에피소드를 보면 고잉메리호보다 큰 중고 선박의 가격이 1억 베리라는 식으로 언급이 됐는데, 클리크님의 배를 보면 고잉메리호보다 훨씬 컸으니까 그런 배들이 50척이 있었다는 걸 생각해본다면 우리의 클리크님은 50억 베리 그 이상의 재력을 가지고 계신 거죠. 그리고 뭐 이렇게 함대도 많고 인원도 많다 보니까 그냥 어중이 떠중이들로 모아서 머릿수만 채웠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건데, 클리크의 간부인 파알과 깅을 보면 클리크 해적단의 선원들도 꽤 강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물론 파알은 쌍디한테 밀리다가 깅이 제프레인질로 잡았을 때 그때 쌍디를 잠시 압도한 거긴 하지만 그래도 방어력이라던가 공격력이 꽤나 우수한 것 같았습니다. 게다가 깅은 쌍디가 부상당해 있는 상태긴 했지만 그런 쌍디를 상대로 압도를 했었으니 전투력이 어중이 떠중이급은 아니란 거죠. 그리고 여기다가 다른 선원들도 클리크의 영향을 받았는지 무기를 다 들고 다닌 것 같아 보였고, 마지막엔 그물에 걸린 루피에게 석공을 쏘려고 했던 걸 보면 다른 선원들도 1인분은 할 걸로 추정됩니다. 그러니까 대클리크 님님님께서는 이스트블루에서 썩을 그릇이 아니란 거죠. 그 다음으로 클리크님을 재평가해야 하는 다섯 번째 이유로는 근성이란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클리크님은 대함대를 이끌고 위대한 항로로 향했으나 칠무해이자 세계 최강의 검사라고 불리는 미호크를 만난 바람에 대선단이 붕괴되고 결국 위대한 항로에서 도망치듯이 이스트블루로 돌아오게 됩니다. 솔직히 루피 해적단이 위대한 항로로 향했을 때의 스무스함을 생각한다면 겁나 억까를 당하셨던 거죠. 이 정도로 억까를 당하면 의지가 꺾일만도 한데 우리의 클리크 님님님께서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클리크님께서는 이런 억까를 당하고도 자신이 패배한 건 미지의 능력에 대한 정보 부족이라는 결론을 내리고는 다시 세력을 모아 재도전할 것이라고 다짐합니다. 진짜 클리크님이 주인공이라고 쳤으면 주인공의 꺾이지 않는 정신력을 보여준 장면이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다음 클리크님을 재평가해야 할 여섯 번째 이유로는 카리스마가 있다는 점도 있습니다. 클리크님은 대함대를 이끄시는 제독답게 부하를 휘어잡는 카리스마도 상당합니다. 발라티에서 루피와 싸울 당시 루피의 도발에 부하들이 넘어가려는 것 같자 약하다고 흐트러지는 놈들은 스스로 약하다고 인정하는 거다. 내가 있으니까 그렇게 소란 피우지 마라 라는 겁나 멋있는 말을 남겨주고 미호크에게 배가 두 동강 나서 부하들이 사기를 잃을 뻔했는데 바로 발라티에를 빼앗자고 말하며 앞으로의 비전을 얘기해주는 리더의 모습까지 보여줬죠. 이런 엄청난 카리스마와 통솔력 덕분에 그 많은 5,000명의 인원이 우리의 클리크 님님님님을 따르는 거겠죠. 클리크님을 재평가해야 할 일곱 번째 이유는 담력도 있습니다. 앞서 클리크님은 단 한 명의 인간에 의해 위대한 항로를 향한 여정이 박살이 났고 자신의 그 많던 함대가 개박살났다고 했었습니다. 보통 이렇게 박살이 나버리면 그 인간에게 공포를 느끼는 게 정상일 텐데 우리의 클리크 님님님님은 자신의 함대를 개박살낸 미호크를 상대로 쫄지를 않습니다. 심지어 클리크님은 미호크가 자신의 함대를 개박살내고 다시 찾아와서는 마지막 남은 배마저 두 동강을 낸 다음 압도적인 실력으로 롤로노아 조로를 무찌르는 걸 봤음에도 미호크에게 도발을 해요. 이렇게 클리크님이 미호크에게 도발하는 걸로 누군가는 정신나간 놈이 그냥 목숨 아까운지 모르고 미호크한테 도발한 거다 라는 평가를 하실 수도 있지만 이 행동은 클리크님의 철저한 계산하에 나온 지능적인 행동이십니다. 만약 여기서 클리크님이 미호크에게 겁을 먹고 그냥 보내줬다면 만약 다음에 또 항해를 하다가 미호크같이 압도적인 상대를 만난다면 미호크 때의 PTSD를 느끼며 또 무력하게 당했을 텐데 여기서 클리크님은 미호크를 상대로도 쫄지 않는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다음에 미호크급의 상대를 만나도 쫄지 않아도 된다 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자신의 선원들에게 남긴 것이죠. 물론 여기서 미호크가 클리크의 도발에 응해가지고 클리크의 목을 뱄다면 배드 엔딩이었겠지만 아마 클리크 님님님께서는 자신의 목숨을 걸어서라도 자신의 선원들의 사기를 올려야 된다 라는 판단을 했을 겁니다. 자신의 목숨보다 부하의 사기를 더 중요시 여기는 대황 클리크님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다음 클리크님을 재평가해야 할 여덟 번째 이유는 위대한 항로에서 도망쳤다는 행위도 솔직히 대단하다고 볼 수 있어요. 이 위대한 항로라는 곳에 가려면 이스트 블루에서 리버스 마운틴을 통해 위대한 항로로 가는 법밖에 없고 돌아올 때는 이 리버스 마운틴을 통해 돌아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위대한 항로에서 다시 이스트 블루로 돌아오려면 바람도 안 불고 해왕류가 득실거리는 캄벨트를 뚫고 돌아오거나 아니면 위대한 항로를 한 바퀴 돌아서 이스트 블루에 다시 돌아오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일단 후자 같은 경우는 해적왕 골디로저만이 해낸 방법이기 때문에 불가능하고 캄벨트를 뚫는 건 역시 섬 크기만한 해왕류들이 득실거리기 때문에 거의 불가능한 행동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클리크가 위대한 항로에서 이스트 블루로 돌아온 걸 보고 칠무에게 쫓기며 위대한 항로를 일주한 대단한 해적단이다 라고 평가하기도 합니다. 근데 이렇게 위대한 항로에서 이스트 블루로 빠꾸했다가 다시 위대한 항로로 들어가게 됐는데 최근에 나온 원피스를 보면 이 클리크 해적단은 위대한 항로를 넘어 신세계의 해적섬에 도달한 걸로 보여요. 애초에 이스트 블루에서 나온 해적이 신세계를 간 경우가 샹크스, 루피, 버기, 알비다 말곤 거의 없다시피 한데 샹크스, 루피, 버기는 사왕이 되었고 알비다는 버기의 측근이라 그럴 수도 있다고 볼 수 있지만 그런 거 없이 클리크 님님님님이 신세계까지 도달한 걸 보면 진짜 미호크한테 털리지만 않았어도 루피 일행은 사왕이 된 클리크를 상대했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아무튼 이렇게 8가지 정도가 대해적 돈클리크 님님님님님을 재평가해야 하는 이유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소개한 돈클리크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셨습니까? 아마 이 영상이 아니었다면 여전히 이스트블루에 나온 잡해적이라고 생각하셨겠죠? 오늘 이 영상을 계기로 진정한 성장의 해적은 밀짚모자 루피가 아니라 돈클리크란 사실을 깨달으셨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이런 영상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 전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